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아파트 울산신정푸르지오 삼십사 평형입니다. 보고 계시는 사거리 팔등로 사거리고 신정 푸르지오 아파트 근접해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울산 신정 푸르지오 아파트 단지가 보이고요. 약간 측면에서 비켜서서 보시면은 해당 동은 해당 동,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해당 동은 정문동이 되겠습니다. 왜 정문동이냐면은 여기가 정문이고요. 여기가 정문이고, 아, 정문동은 아니네요. 정문 들어가자마자 조금만 들어가시면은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아파트 내부 모습, 아파트 단지 안에 도로가 마치 그 외부 도로하고 비슷한 느낌을 가질 정도로 도로가 시원시원하게 아파트 단지 안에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도 상당히 훌륭한 깔끔한 모습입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체 단지 중에서 가장 남동측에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백일 동 모습이 이러한데요. 백일 동 모습이 이러한데요. 해당 경매 물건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남향이고 동향이고 동서남북인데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 살펴보시면은 동쪽이죠. 방, 거실, 방이 쓰리 베이로 되어 있는데 방이 하나 더 있고 욕실은 하나 둘로 짜여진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보시면은 여기가 동향인데 쓰리 베이 플러스 침실 한 개 더 있고 욕실은 하나 둘로 짜여진 구조가 되겠습니다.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네요. 가격과 경매 내역 짚어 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일공오일구공입니다. 신정동 삼백십팔 번지 울산 신정푸르지오 백일 동 이십일 층 삼십사 평형인데 전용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 대지권은 십삼 점 칠 평입니다. 감정가 오억 삼천오백, 최저가 삼억 칠천사백오십. 이월 십오일 날의 이 차 경매, 해당 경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월 십일일에는 감정가 및 최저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인데요.
일월 십일일에는 그런데요, 이월 십오일 날 이 차 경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삼십삼 층 중에 이십일 층 동향세대인데 이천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고 천이백팔십 세대 열세 개 동 대단지가 되겠습니다. 본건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는 없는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매각으로 매각대금 납부함으로 소유권이 이전되고요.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 본건은 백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공급 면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한데요. 같은 면적은 매물이 오억 구천부터 육억 삼천오백까지 나와 있습니다. 시세는 대략 오억 이천오백에서 오억 팔천오백 정도를 대략적인 시세로 보면은 될 듯 하고요. 십일월과 십이월에 같은 평형은 십일월과 십이월에 각각 십이 층이 오억 칠천, 삼십 층이 오억 칠천오백에 매매된 바 있는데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오십칠에서 오십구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오천 기준으로 했을 때, 보증금을 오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백십 내지 백십팔만 원 정도의 월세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렸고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 본건 울산 신정 푸르지오 일 차 아파트입니다. 강변 센트럴 하이츠 아파트 남측에 강남고등학교 월봉초등학교 서측에 태화 로타리 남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 북측으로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태화강 울산시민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파크 골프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태화강이 유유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면은 본건이고요. 남서측의 울산시청, 그리고 본건입니다. 여기가 울산대공원, 동문, 울산대공원 동문이 되겠습니다. 법원, 그리고 부산 노포동까지 본건에서도 오십 분 미만에 도착할 수 있게 만드는 부산 노포동 방면 아이씨가 되겠고요. 태화강 국가정원, 울산문화예술회관, 삼산중심가, 전철 태화강, 중고속철도로 예정이 되어 있는 서울 부산 간 예정이 되어 있는 전철 태화강역도 여기에 있습니다. 같은 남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빨간색 점선은 이십구 년도에 완공이 될, 이십구 년도에 완공 예정인 도시철도 일 호선인데요. 탄력을 받게 되면은 일 호선에 탄력을 받게 되면은 이 호선도 빨리 진행될 수도 있겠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본건을 취득하셨는 것이 이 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고요. 삼 주택이 되시면은 팔 점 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십이 점 사 퍼센트의 취득세 등 세금을 납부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